자, 십구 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십구 강에는 조금 중요한 지문이 앞부분에 분포가 되어 있어서요. 좀 천천히 자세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 지문은 어, 요약문으로도 충분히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음, 주제가 뚜렷하고 관계가 플러스 마이너스가 정확하기 때문에 뭐가 뭐에 영향을 끼친다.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요. 잘 봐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문장 삽입 너무 잘 티가 나는 부분이라서 어, 넣을만 하고요. 그 다음에 음, 나올만 하고요. 서술형도 이 부분은 좀 잘 봐주세요. 여기 안에 not only A but also도 있고요. 그 다음에 help 오형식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내용상 또 중요하기도 하고요. 자, 이 내용은 우리가 똑같은 생활 패턴, 리듬을 누군가와 공유하게 되면 그럴수록 같은 일상을 공유할수록 관계가 더 끈끈해진다. 그 주제가 처음부터 나와버립니다. 그리고 여기에 연결사들도 잘 봐주세요. 자, 사람들이요. 똑같은 여기에 different 들어가면 안 됩니다. 다 비슷한 일간, 주간, 월간 그리고 계절적인 리듬을 공유할 때 그 connection, 사람들 사이의 관계는 form faster, 좀 더 빨리 형성이 되고 그 다음에 stay stronger, 더 강해집니다. 어, 같은 일상일수록 일상을 공유할수록 그 다음에 관계가 더 뭐 끈끈해진다 하겠네요. 사람들은 trust, 서로 서로를 좀 더 깊이 믿게 되고 그리고 또, 또 다른 문장입니다. 협력이 더 becomes easier, 쉬워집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자주 are doing the same things, 똑같은 일을 하고 그리고 두 번째 working on the same problems together, 함께 똑같은 문제들을 해결해 나갑니다. 사실 그래서 몇몇 조직, 조직들은요, regular stand-up meeting, 그 서서 하는 미팅, 그냥 가벼운 미팅들을요, 일부러 organize, organization, 조직들이요, 이용한대요. 갑자기 이거 미팅 얘기 나와서요. 뜬금없지만 여기에 그래서 나올만 하니까 여기 잘 보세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이렇게 도움이 된다라고 소개해놓고 아, 그래서 stand-up meeting을 사, 어, 회사들이 해. 뭐 하기 위해서? To maintain strong bond, 강력한 결속력을 가지게 하기 위해서. 여기 어휘 나올만 하죠. bond. 그리고 또 뭐 하게 하기 위해서 병렬구조 플러스 플러스 강화시키기 위해서. 여기 discourage 같은 마이너스 단어 들어가면 안 되겠죠? 공유된 사고방식을 더 강화시키기 위해서 이런 미팅을 여는데 이 미팅과 그 밑에 있는 거를 조금 연, 음, 응집성 있게 봐주시면 찾기 쉬워요. Daily meeting, short daily meeting이랑 얘랑 이어나죠. 자, 그래서 한 식품 회사의 예시겠죠.
사장이 talks about 뭐에 관해서 이해한다, 이야기한다. His short daily meeting에 관해서 얘기합니다. 팀과 함께 뭐라고 설명하냐면 자, 빈번한 빈번하게 그렇게 만들어내는 빈번함이 만들어내는 리듬이죠. 주관대고요. Allows 오형식입니다. 여기 병렬 구조 잡아 잘 봐주세요. 목적어, 목적격 보어 한 세트. 목적어, 목적격 보어 두 번째 세트. And 목적어, 목적격 보어 세 번째 세트입니다. 일, 일, 이, 이, 삼, 삼. 자, 관계를 to strengthen 강화시키고 그 다음에 개인의 습관이 to be understood 여기는 수동이죠. 아까 쌤이 얘기했듯이 병렬이 많이 나온다 했죠. 그리고 스트레스의 원인 stressors 원인들이 또 to be identified 여기도 수동이죠. 확인되게 합니다. 이 모든 것은 all of these 아니다. all of this다. 모든 이것들은 이 모든 것들은 helps 도와줍니다. 구성원들이 to understand 되지요? 뭘 이해하도록? Not only 자기 자신의 역할뿐만 아니라 의문사, 주어, 동사죠. 어떻게 그들이 can get 얻어낼 수 있는지. 뭘 얻어내? Get the best 최상의 것을 out of one another 서로 서로에게서 최상의 것을 어떻게 끌어내줄 수 있는지 얻어낼 수 있는지를 이해하도록 도와준다입니다. 그래서 여기 서술형 나올만 하겠죠. Not only A but also B. 그리고 여기 병렬 구조는 정신 차리고 보면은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삽입 조금 뜬금없어 보이지만 stand-up meeting 나오는 부분과 그 밑에 미팅 이어주시면 쉽게 찾을 수 있어요.